은인의 농장에서 살구 다시 재입점 하셔가지고 요맘때 아니면 먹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재입점 기념으로 살구 구매했습니다. 열어보시면 소리가 들리시나요? 딸깍딸깍? 뭐, 어, 조금 이제 생물이다 보니 무른 건 약간 터진 것도 있는데 뭐 대체로 어, 사이즈도 좋고 너무 이쁘네요. 또 올해 냉해 피해를 많이 입어서 수량이 많이 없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또 이쁘게 많이 잘 키워서 보내주시니 좋으네요. 그래서 잼도 좀 담고 생가라도 좀 먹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아무튼 올해도 요거 다음으로 또 천도복숭아, 복숭아 많이 하시니 또 <laughs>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. 아무튼 귀하게 농사 지으신 농산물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. 간판하세요.